네, 여기는 런던 제일 북쪽에 있는 지역입니다. 여기 온 이유는 여기에 묘지에 십칠만 명이 묻혀있다 하더라고요. 뭐 정확하게 뭐 어떤 이유로 죽으신지 다 모르겠지만 뭐 이 차 세계대전에서 죽으신 분들도 있고 또 유명한 사람도 있고 한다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또 여기가 유령 스팟이래요. 뭐 유령도 잘 보이고 또 막 <laughs> 뱀파이어 막 보인다 이런 말도 있던데 그건 잘 모르겠고 일단 조금 좀 이색적인 데를 오고 싶어서 오게 됐습니다. 아, 벌써부터 묘지가 보이니까 제대로 온 것 같긴 하네요. 일단 들어가서 다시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는 공동묘지인데 관광지처럼 돼 있어서 티켓을 받고 팝니다. 그래서 십 파운드면 들어올 수 있고 이렇게 막 맵도 있고 뭐 가이드 하는 것도 있다 하더라고요. 또 여기 뭐 구경하다 보면 어 정말 유명하신 분들도 묻혀있다고 하니까 아, 와, 근데 진짜 이런 분위기는 약간 떨리네요. 십자가 진짜 많습니다. <laughs> 제가 <coughs> 평생 본 십자가들 다 합쳐도 여기 있는 십자가들 비교가 안 될 만큼 십자가 진짜 많고, 또 맵 보면 뭐 칼, 막 칼막스도 여기 묻혔다고 하긴 하던데 한번 찾아보고 다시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
Thank you both so much. The only thing I did for anyone just before I left, I left the reception.
저 사람이 내가 아는 그 칼막스가 맞나?
I'm sitting there with my parents.
어쨌든 저렇게 좀 유명하신 분들은 묘지가 큽니다. 아까 인트로 때도 말했는데 십칠만 명이 어, 여기 계신다 하더라고요. 진짜 유령이 안 나올 수가 없겠다. 저런 진짜 작은 묘지들도 엄청 많고 진짜 걸어도 걸어도 끝이 없습니다. 진짜 넓어요. 야, 근데 진짜 저녁에 오면 진짜 무섭겠다.
지도를 보면 막 지도에 별표 같은 게 쳐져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별표 쳐주신 분들은 유명하신 분인 것 같아요. 나무도 엄청, 네, 분위기가 음산한 느낌이 나네요. 아, 천팔백구십사 년 생이시고 천팔백오십오 년 이렇게 어린아이의 무덤도 있네요. 네, 좀 많은 생각이 듭니다. 네, 아까는 동쪽이었고 여기는 이제 서쪽입니다. 아까 그 있었던 막스가 그 우리가 아는 마르크스가 맞대요. 그 왜 독일 사람이 독일 사람과 공산주의를 어, 만든 사람이 여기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 사람이 맞다 하더라고요. 일단 쭉 가보겠습니다.
Um, lots and lots of uh, trees, which I'm going to talk about a bit later on, lots of foliage.
이야, 되게 신기한 무덤이다.
Uh, you might get a little bit of air coming in the Daun Road on this road uh, a lot. Um,
예수님도 계시네요.
uh, and we've also got a
Memory of the 아, 가족, 가족 무덤이구만. 어, 확실히 이쪽은 가족묘가 많네. 약간 신기한 터널 있습니다. 다비드. 아, 여기는 약간 여기도 가족인 것 같은데. 어, 약간 동쪽은 같이, 예, 무덤을 만든 게 맞네요. 아니, 서쪽은. 어, 그리고 바로 <laughs> 옆에 바로 교회 있다. 동쪽은 좀 개인, 어, 무덤이 많고 정리가 안 된 느낌이었는데, 서쪽은 정리도 좀 잘 돼 있고, 어, 그리고 좀, 좀 크게 크게 돼 있으니까, 예, 그렇게 음산한 느낌이 들지 않네요. 아, 이렇게 또 매장을 하신 거구나. Danger, no entry, turn into family. 아, 진짜 크게 돼 있네. 대가족인가? The Private Catacomb of John.
아, 여기 안에도 가면 묘지가 있나 보다. 아, 또다시 이런 약간 가족묘가 아니라 그냥 이런 묘로 오니까 좀 다시 네, 음산해지네요. 아니, 저 뒤쪽에 집이 있어요. 와, 어떻게 여기 앞에 집을 짓고 살지? 와, 난 도저히 못 살 것 같은데. 난 돈 주고 어, 있으려도 못 지을 것 같은데. 진짜 대단하시다. 끝이 났네요. 아, 이 십칠만 개가 가짜가 아니었어. 십칠만이 넘는 것 같아. 저는 아닐 것 같긴 했는데. 십사 아, 근데 여기는 제가 공동묘지니까 이런 거 있다고 여기다 묻으라고 광고를 하는 거구나. 조셉 폴 오케이. 우와, 씨, 그림이 진짜 만화같이 생겼네. 네, 여기는 햄프스테드 히스라는 곳입니다. 어, 제가 이제 동안 살면서 가본 공원 중 제일 넓은 공원이 하이드파크였는데 여기는 하이드파크 세 배입니다. 세 배 넘을 수도 있어. 그래서 이 근처 좀 돌아다니다가 이 근처에 또 무료로 들어갈 수 있는 성 같은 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성 좀 들리면서 오늘 하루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개들도 좀. 우와.
와, 진짜 신기하다. 오, 진짜 저런 거 처음 봐요. 오, 그리고 엄청 큰 힐이 있습니다. 동양인들이 거의 없어요. 진짜 거의 다 그 백인들밖에 없고 흑인들도 거의 없고 동양인은 진짜 지나가면서 한 번도 못 봤고 신기합니다. 아, 와, 아, 근데 벌이 너무 많다. 와, 하늘이 진짜 가까이 있습니다. 지금 뭐 고등학생들 뭐 소풍 왔고. 아우 시끄러워. 어씨, 이 똥물에 수영을 하네. 요, 길을 잘못 들었다. 금강산이 생각나는 날이네. 이런 길 같지도 않은 길을 간다는 게 얼마만인지. 야, 여기는 지나가면 찐득이 다 묻겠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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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오케이. 좋았어. 도로가 나왔다. 아이씨, 조금 편하게 오려고 했는데 더 고생하게 생겼네. 응.
약간 수목원 스타일. 약간 인스타 사진 찍기 좋은 느낌인데? 아, 배고파. 약간 파르 신전 같다, 신전. 어, 되게 잘 지은 신전 같습니다, 그냥. 네, 공짜면 개이득이지. 오. 아, 그냥 엄청 예쁜 수목원이네요. 남자 혼자 오기에는 좀 어울리지 않는 곳이다. 야, 친구랑 와야 되는데 이런 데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그래서 좀 쉬다가 움직이겠습니다. 음, 네, 어, 예쁘긴 한데 남자 혼자가 올만한 곳은 아니다. 어, 근데 뭐 꽃냄새 난다. 좋다, 이건. 오, 또 여기 가면 또 예쁜 곳이 있네요. 엄, 엄마랑 오, 오면 좋겠다. 와, 저 어떻게 나가는 거야? 오, 네, 감성적인 다리도 있다. 네, 이 장소 이름은 더 힐 가든 앤드 퍼골라입니다. 나중에 엄마랑 런던 오면 같이, 같이 와야겠네요. 피크닉하기 좋아 보인다.
아이씨, 또 이상한 데로 왔네. 에이, 진짜 이놈의 이상한 병이 있어가지고 정상적인 길 놔두고 맨날 이상한 데, 이런 나무 다 잘린 데로 오고.